오늘 똑똑 시장실에 참여해 주신 우리 학생 친구 여러분 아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어요. 그리고 함께 우리 아이들과 귀한 걸음 해주신 학부모님들 정말 잘 오셨고 환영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전에 똑똑 시장실 왔다 간 친구들이 지금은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막 지금도 편지 오는 학생이 있습니다. 똑똑 시장실이 효과가 있구나. 이걸 제가 느끼고서 우리 직원들이 고생을 하더라도 그래도 아이들한테 꿈을 실어주는 그런 일인데 한두 명이라도 아주 선량한 선한 영향력이 우리 아이들한테 가가지고 그 친구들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일이라면 아, 이건 정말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다시 시작을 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좋은 추억이 되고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오늘이 정말 여러분들이 훌륭하게 되는 그 밑거름이 되고 그 전환점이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아이가 아, 시장실 거기 갔다 오더니 뭔가 좀 달라지는 것 같구나 이렇게 좀 살펴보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마칩니다.
시장님 되고 나서 제일 보람찼던 일은 뭐예요?
와, 서산시를 바꾸고 발전시키고 해서 어, 우리 시민들이 좋아하고 그런 것들이 가장 큰 행복이에요.
예.